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젊은 이누리 일순 정하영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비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드디어 바울이 로마로 가는 이송 일정이 확정되고 승인을 받게 됩니다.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울에겐 어쩌면 기쁜 일이었겠지만 그 과정은 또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즐겁게 여행을 떠나는 것이 아닌 죄인 신분으로 옮겨 다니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말씀에 보면 여러 과정을 통해 배를 옮겨 타기도 하고 또 자연현상으로 인해 예정된 길이 아닌 뜻밖의 항해를 하기도 합니다. 결국 그들은 미항, 아름다운 항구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지금 바울이 지나가는 시기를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들이 금식하는 절기를 지나고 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금식하는 절기란 유대 종교력으로 티스리월, 칠월 십일에 지켜졌던 속죄일의 금식을 가리킵니다. 오늘날 태양력으로 계산하면 구월 중순쯤에서 시월 중순쯤 사이가 됩니다. 이 시기가 되면 지중해 항해가 위험했습니다. 지중해에서는 겨울에 자주 불어닥치는 해상 폭풍으로 인해 십일월부터 다음해 삼월 초순까지는 모든 항해를 폐쇄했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중순경부터는 항해 경고를 발하여 날씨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항해를 계속 하다가는 큰 재난을 당할 수 있다. 그러니 출항을 미루고 이곳에서 겨울을 나는 게 좋겠다. 그러나 일개 죄수 신분인 바울의 말을 들을 것이냐? 반대로 항해의 전문가인 선장, 선주의 말을 들을 것이냐? 백부장의 선택이 남아 있었습니다. 백부장의 선택은 선장과 선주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에 따라 항해를 하게 되었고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게 되죠. 말씀을 묵상하면서 백부장이 바울의 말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이 들었습니다. 아마 제가 백부장이었어도 바울보단 선장 선주의 말을 듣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바울, 죄인의 말을 들을 수 있을 것인가? 혹 바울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가능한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 이런 전문가의 말을 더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을까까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베드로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베드로가 밤새 물고기를 잡았는데 결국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돌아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죠. 그리고 베드로에게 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전문 베테랑인 어부 베드로가 목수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고 엄청난 물고기를 잡게 되었으며 주님께 이야기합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말씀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내 삶에 어떤 의미인지 계속 묵상하게 됩니다. 일 차적으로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을 얼마나 의지하고 또 듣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할 텐데요. 내가 하는 항해가 단순히 안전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이전보다 더 잘 되기 위함이 아닌 정말 나를 구원해 줄 구원자가, 또 구원의 메시지가 이 말씀 안에 있음을 깨닫고 따라가는 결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머리로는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삶을 선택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고백하며 주님께 간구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신 가족 여러분, 오늘 주어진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선택하기를 소망합니다. 또 전문가의 말, 또 나의 경험들 너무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의지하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 문장에서 나라는 존재가 조금씩 줄어들며 하나님이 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기 전에 깨닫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이번 주일에 있을 찬양 집회 때 부를 블레싱이라는 찬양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Blessing 찬양 들으시면서 더 깊은 묵상 하겠습니다.
주 내게 복 주사 주 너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네. 그 얼굴 비추사 평안 주네. 주 내게 복 주사 주 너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네. 그 얼굴 비추사 평안 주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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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내게 복 주사 주 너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네. 그 얼굴 비추사 평안 주네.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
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 주의 임재 앞서가며 지키시고 동행하리. 둘러싸고 채우시며 주가 너와 함께하리. 아침에도 저녁에도 너의 모든 출입에도 슬플 때도 기쁠 때도 주님 너를 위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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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시네. 아멘 아멘 아멘. May His favor be upon you and a thousand generations, and your family, and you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May His presence go before you and behind you and beside you, all around you and within you. He's with you, He's with you in the morning, in the evening, in your coming and your going, in your weeping and rejoicing. He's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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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for you.
아멘.
He's for you.
He's for you.
He's for you.